야, 한 번에 떨어져요, 종이님. 종이님.
아, 이걸 때렸어. <laughs> 제가 다시 유인해서 저쪽으로 끌고 갈게요.
잘했다. 그래.
오케이.
좋았어.
<laughs> 오케이, 좋은 팀플레이다. 어!
오, 마지막이야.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다. 잠시만, 저 이거 우유 먹고 위로 풀고.
와!
잠깐만! 승찬님! 네, 여러분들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이거 여기에 버튼이 생긴대요.
찾아왔는데,
그죠, 승찬님?
네, 버튼이 뭐 무작위로 생기는 것 같은데.
찾았다!
어디?
버튼 방금 찾았어요. 네.
생성 된다고?
네.
사라져. 잠깐만, 나 수술 좀 할게요, 이거.
네, 네, 눌러서 사라졌어요.
잠깐만, 수술 좀 할게요.
네.
뚫린 데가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버려, 이거 버려.
잠깐만, 이거. 오케이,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왜 나는 안 나와, 버튼이?
이런 식으로 버튼이 하나씩 생성되네.
왜 나는 안 나와?
<laughs> 아, 그 승찬님 못 찾는 거예요? 못 찾는 거. 아, 잘 보이는구만. 눈에 뭐 잘 돼. 어딨지? 어딨지?
버튼이 안 나와!
버튼
오!
또 찾았나 보다. 안돼, 안돼, 안돼.
안 나왔어. 아, <laughs> 카멜레온인 줄 알았어.
<laughs>
똑같이 생겼어, 그냥 돌이랑.
여기도 하나도 없고? 여기 있다!
버튼아 어디니? 버튼아! 아이씨, 안 보여.
있어!
아, 눈에 노안이었나봐.
<laughs> 오케이.
왜 안 보이냐?
여기 있다! 바로 있다! 오, 나 완전 잘 찾아. 승찬님, 이것도 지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점점 길을 되찾고 있어. 길을 되찾고 있어.
오, 찾았다. 아, 사라졌어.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또 찾았다. 다 6개, 6개죠? 저기 또 찾았어. 바로 나왔어. 오케이, 샤샷. 그림자가 졌어, 방금은. 오케이. 여기 또 보인다. 오케이. 점점 사륜안을 뜨고 있어, 내가. 내 눈에 지금 점점 무슨 안이 개방이 되고 있어. <laughs> 뭐지?
아이,
이 신선한 눈이 열리는 느낌. 또 찾았어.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뭐지? 한 10개 찾으면 끝나나?
이건 좀 포기할 만한데, 이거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저기 있다.
내 눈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제가 또 눈이 은근 좋거든요. 이렇게 컴퓨터만 보고 있는 거 치고는 은근 좋아요. 여기 있다. 안돼, 안돼. 질 수 없어. 여기 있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입체. 오케이, 나이스. 바닥.
오, 깼다!
어?
뭐야, 승찬님이 왜 벌써 깨?
버튼을 캐서 아무데나 누르면 돼요.
네.
아무데나 달아서 캔 다음에 안 되면 다시 떼고. <laughs>
잠깐만, 그렇게 했다고요? <gasps>
답이 요거였어.
헐. 진짜 생각의 전환이다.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3대3 무승부.
가자.
오케이, 핑크 출발하겠습니다.
핑크하면 나지.
더 위로.
난 이거 하세요. 스토퍼 돼.
네.
<laughs> 뭐하는 짓이야?
<laughs> 역시 환상케미. 오케이.
이 뭐야, 뭐라 써 있는 거예요?
챌린지 시작할 거냐고요. 3, 2, 1, go!
하면서 몰래 출발하면서 먼저 가지고.
오케이, 저도 출발하면서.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다이아몬드를 쫓아가면 되는 건가?
모르겠어요, 그거는.
뭔가 바닥에 다이아몬드가 있네?
다이아몬드가 있긴 있는데.
어?
끝났다, 끝났다. 다 왔다.
아니요, 아니요, 그럴 리가, 그럴 리가.
다 왔다, 다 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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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이 정도면 끝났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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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형님, 이 정도면 끝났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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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냐? 난 다 찾았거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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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설마 그럴 리가. 아니, 벌써 깰 리가 없어요.
거의 다 왔어. 나 지금 끝이 보여, 나는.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씨, 잘못 왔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잘못 왔어. 헐, 지대로 잘못 왔어. 뭐야. 뭘, 길을 뭐 이렇게 꼬아놨어.
끝이 보여, 끝이 보여. 아이고, 아, 뭐야, 점점 갈수록 이게 좀 어려워지네.
안 돼, 안 돼, 안 돼. 나도 끝이 보여, 나도 끝이 보여.
<laughs> 아이, 갈수록 어려워지네.
오케이. <laughs>
아이씨, 그러네, 그러네.
아.
그렇다, 진짜 갈수록 어려워진다. 갈수록 어려워져.
오케이! 뭐야, 깼는데? 뭐지, 뭐지, 잠깐만. How many diamond block where.
아, 다이아몬드 블록 해야 돼.
아, 잠깐! <laughs> 찍어!
아, 진짜, 이씨.
그냥 찍어! 오케이, 깼다!
아이씨, 아이, 진짜.
<laughs> 5개 찍었어! <laughs> 오케이. 핑크, 핑크.
아, 진짜 이 박빙이다.
와, 진짜 박빙, 이렇게 박빙 될 줄 몰랐는데. 퍼플, 보라색.
괜찮아, 생각하면서 해야 돼, 게임.
Dropper.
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가봅시다.
챌린지. 아, 3, 2, 1, go!
1, go! 아!
<laughs>
<laughs> 이거 뭐예요? 아, 백이잖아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뭐야, 내가 이동됐어.
어!
<laughs> 잠깐만. 3초만 같이 세주세요. 안 돼. 잠깐, 승찬님, 저도 <laughs> 같이, 오케이.
뭐? 왔어, 왔어. <laughs>
아, 승찬님 저거 누르는 바람에 저 갔다 왔어요, 진짜. 한 방에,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아, <laughs> 알긴 무슨. 오케이.
아, 파란색까지 왔는데.
오오오오오오, 파란색. 아, 저기서 걸리네.
아, 파란색 진짜 저 뭐야.
어떻게 가는지 알았어. 이렇게 가다가 아,
아, 까비. 아, 진짜 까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어디서 떨어지면 오케이, 오케이.
아, 주황색까지 왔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딱 여기.
아,
엥? 오케이, 승찬님. 오케이, 승찬님 사라지고. <laughs> 안 돼.
이미 사라졌어. 흐아, 흐아,
우와. <laughs> 아,
흐아, 티야, 흐아, 후티아타, 와세야, 까비.
자꾸 승찬님 거 <laughs> 기합 소리가 완전 그건데. <laughs> 만화 캐릭터인데. 흐아! 찌어!
어, 뭐야, 나 살았는데?
어?
떨어졌는데 살았어. 혹시 여기 떨어졌어?
잠시만.
<laughs> 요건가?
잠시만요.
요건가?
어! 버그다.
아니, 왜 죽는다 여기서 떨어지면. 아, 의미가 없어.
<laughs> 버그 데스네! <laughs> 헐.
으아! 체력을 채워서.
오케이. 체력 장전!
예!
<laughs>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여기선 안 되죠. 여기선 안 되죠. 헛.
체력 채워서.
오케이. 잠깐만. 나 맨 끝까지 왔어.
진짜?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여기 버그네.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었어 저게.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속도 붙이고, 속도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근데 정가운데로 떨어져야 돼요. 저기 물이 딱 한 칸이야, 이것도.
아, 그렇구나. 체력 채워서 나 버그 쓴다. 버그 쓴다 나는. 이 버그를 애용한다.
아, 그럴. <laughs> 나도 이용할 거야! <laughs> 오케이. 슥. 아.
하야크 하야크 체력 채워.
거기서 정가운데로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 초록색까지 간 다음에. 오케이, 여기서 이제 정가운데로 떨어져야 돼, 무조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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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출발. <laughs> 오케이. 아, 아, 아!
아, 네.
아, 나 승찬님.
이거 콜라스지?
아.
아, 저기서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따라잡을 수 있어, 따라잡을 수 있어. 뭐 깜짝이야. 오.
아, 까비. 야, 한 번에 떨어져요, 종이님. 종이님.
아, 이걸 때렸어. <laughs>
거기도 맞았어?
<laughs> 그거 맞아갖고 저 지금. <laughs>
거기도 그걸 맞았어? 와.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아는지 알아도 이거는 못 깨.
아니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못 깨, 못 깨.
바닥까지 그냥 직선으로 가는 법 알았어. 오케이. 승찬님한테 비밀로 해야지. 승찬님 절대 모를걸요. <laughs>
못 깨, 못 깨. 직선으로 가도 못 깨. 그렇게 만들어놨어.
아! 오케이. 잠깐만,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또. 여러분 방법을 또 알았어요. 방법을 또 알았어, 또 알았어, 또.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여기서 앞으로. 아! 오, 방금 됐죠, 됐죠, 됐죠.
야, 시프트 누르면서.
아! 가자! 오케이. 아, 통과. 아, 시체가 통과했어. 어우. 어우, 아프겠다. <laughs>
아이.
까비!
오, 주황색, 빨간색, 아, 까비, 아!
와, 빨간색! 아!
빨간색까지 갔는데, 아.
승찬님 죽은 곳에서 바로 죽었어. 나도 느낌 왔다. 헐, 바로 앞에서. 아, 또!
종이 차지다. 떨어진 소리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승찬님의 시뮬레이션을 믿고 가보도록. 아!
깨문 쓰고 캐자. 아니, 또 편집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laughs>
아, 내 거에다 달고.
네? <laughs> 네?
<laughs> 내 거에다 달아.
안 달려, 안 달려, 안 달려. <laughs> 안 달려!
그렇지만 내가 이미 달았지.
자, 이거 핑크인데요, 핑크?
어? 핑크구나. 퍼플에다.
안 돼! <laughs> 안 돼!
두 판 남았어요. 제가 두 판 다 이기면은 이기는 거고, 종이님 한 번이라도 이기면은 그때는 종이님이 이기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더 배틀. 이거는 뭐지? 우리 둘끼리 싸우는 건가 본데요, 이번에?
그런 거 같은데?
플레이어 2 기어. 어? 잠깐, 레알이다, 레알이다.
우리들 싸우는 거야?
안 되겠다. 뚜둑, 뚜둑, <laughs> 뚜둑.
아, 우리들이 싸우는 거예요?
네.
우리들이 싸우는 거면은 어쩔 수 없다, 종이님.
아, 안 되겠습니다.
우리 형제는 여기까지야. 우리 형제는 여기까지라고, 종이님.
괜찮습니다. 저의 형제가 여기까지라고 해도.
형제는 여기까지야! 우리 형제는 여기까지라고!
아, 잠깐, 벌써 싸우는 게 어딨어요? 저기 저 안에서 싸우는 거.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까비.
<laughs> 오, 진짜 무서워.
오, 왜 우리 형제 싸우는 거 아니었어?
네?
종이님!
네?
우리끼리 팀이었어.
아, 우리 팀이었어요?
<laughs> 우리 팀이었어.
잠깐만. 저 들어와 봤습니다.
내가 볼 때 이거 아까 좀비가 생성됐거든요?
네.
같이 들어가야 되나? 이거 평화로움이야 혹시?
잠깐만, 내가 방금 평화로움으로 잠깐 바꿨었거든요?
마사카.
아사카 좀비 승진되는데.
<laughs> 좀비 승천? 자, 이거 다시 스폰으로 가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네, 다시 누릅시다. 오케이. 이번에 색깔이 빨간색이네요? 아니, 저 무슨 색이죠 이거?
브라운.
잠깐만, 이 안에 있던 거 다 사라졌다.
아이 젠장할.
<laughs> 잠시만요. 제가 여기서 게임 모드로 나눠드릴게요. 오케이.
여기 일단 내 클리어했어 한번. 오!
승찬님, 승찬님! 황금사과 먹어, 황금사과, 황금사과!
도와줘!
라운드 2, 라운드 2!
자식들, 이 자식들,
이 자식들이 감히 승찬님을!
자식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한 마리. 오케이, 마지막.
이거 곡괭이도 줘야 되는데 맞아?
아, 곡괭이요? 오케이, 오케이, 곡괭이.
네, 곡괭이. <clears throat>
오케이.
다음 턴으로 왔다.
오. 아, 이렇게 깨지는 거구나. 뭐야? 좀벌레다, 좀벌레. 아, 좀벌레가 그거구나. 라운드 시작하는 애. 라운드 3! 스켈레토나. 자, 황금사과, 황금사과! 야!
스켈레톤, 스켈레톤, 스켈레톤.
오케이, 오케이.
자식, 자식들, 안 되지.
으아! 이 자식들이! 오케이!
다음 턴으로.
다음 턴으로.
이 자식 죽이. 오, 뭐야, 뭐야, 오, 두 보지 마.
Creeper다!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laughs> 아래 보면서 싸워, 아래 보면서. 아!
오케이. 뭐야, 자기네들 다 자폭했네요? <laughs>
자기들, 아 깜짝이야.
오케이.
쪼빨래.
점벌레. 뭐야?
오,
아기 좀비!
베이비 좀비.
검 들고 있는데?
좀 아픈 거 같은데 얘네? <laughs> 얘 안 죽는데?
<laughs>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이 녀석이야. 쓰러져, 쓰러져.
자식들 안 되지.
오케이. 다 죽인 거예요?
네, 다 죽였어요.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끝이 어디야 이거?
점발레이.
오오오, 애들 깨져.
얼음, 얼음, <laughs> 얼음. 애들이 갑자기 농구를 하고 왔어, 애들이. 야. 오케이.
방금
점발레이.
뭐야 이거 또?
블레이즈! 얘네도 있었지, 맞아. 어우, 어우, 큰일, 어우, 큰일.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 자식들. 한 마리 다운.
오케이. <laughs>
이거는 물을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아,
불 붙으면 물에 들어가고.
그러네요. 자, 먹을 게 없네. 허기가 엄청 많이 달았다. 이거 덕분에 화염저항이 있어서 얘네들 불 안 붙는다. 오케이, 다행이다.
방금 사과 때문에.
그죠. 어차피 근데 재생의 포션도 많았기 때문에
맞아, 재생 포션이 되게 많았어요. 아, 이제 어떡하냐.
아주 정당가치.
이거 위에 올라왔다.
핫!
헐!
오케이.
와, 10라운드는 진짜 어떤 게 나올까 진짜.
10라운드. <laughs> 얼마나 튼튼한 게 나오려고.
가스 나오는 거 아니야? Wither 나오고 막 Wither 나오고 막 Wither 나오고 막 다시 이거 그냥 계좌.
<laughs>
<laughs> 와, 깜짝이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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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히로빈 히로빈 히로빈!
이거 마지막이야?
Wither Wither! 어우 어우 어우, 완전 세. 얘네 뭐야. 선생님 조심해요. 얘네 Wither야 Wither.
이거부터 얘네가 마지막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 그냥 깨버리러 갈게요 제가. <laughs> 다음 거 깨버려 깨버려. 아!
<laughs> 좋아, 좋아, 종이 그 유인해, 내가 한 마리 짚고 갈게.
안돼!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다시 유인해서 저쪽으로 끌고 갈게요.
잘했다냐? 유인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은 팀플레이다.
좋았어.
어!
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다. 잠시만, 저 이거 우유 먹고 위로 풀고.
와!
잠깐만! 승자님! 나 거기 못 들어갔어! <laughs> TP로 들어왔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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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우리도 피 안 단다.
나 얘를 어떻게 죽여요? 아, 얘를 어떻게 죽여?
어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소리를 조금 줄이고, 오케이. 어! 얘네들을 우리 활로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활로 활로. 뭐야 뭐야 뭐야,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알로? 아, 이거 유령 왜 데미지가 안 달어? 알로 때리는데.
<laughs>
아이씨. 야, 종인이 큰일 났다. 얘 잡을 2시간, 2시간 걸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얘 잡으려면. 얘네 잡으려면 2시간 걸려. 아, 얘네도 이걸로 튕겨내는 건가? 혹시?
아, 그런가?
튕겨내봐, 튕겨내봐.
얘네들은 못 튕겨낼 텐데 아마? 저 튕겨 맞나?
이거 황금사과. 아니, 여기다 위더로 설치해놨어.
그러니까 <laughs> 얘 무슨 생각으로 만들어도 위더야 이게. <laughs>
이거 지들끼리 때려, 지들끼리 때려.
최대한 얘네들 아래 발 아래 있죠? 발 아래? 자기네들끼리 싸울 수 있게?
자기끼리 싸운다, 싸운다. 재미난다, 재미난다. <laughs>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들끼리 싸워, 이 자식들아.
이제 우리는 밑에다 활만 쏘고. 오케이. 아, 얘네 셋 다 나만 노리네? 잠깐만요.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노린다? 내가 여기 있으면 잘 안 쏘는데?
오, 예.
어우 어우 어우, 아니네 아니네. 어우 아니네. 뭐야 여기 나 꼈어! 꼈어! 아.
아, 이거 어떻게 잡어? 게임 모드 써야 되나 이거?
근데 뭔데 22라운드가 마지막인 거 같지? 22가 왜 무슨 숫자인데 마지막이야 이게.
아이씨, 종이님 안 돼도 게임 모드 쓰자.
<laughs> 근데 얘네들 지금 반피단에 몇 명 있는데요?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laughs> 아야야야야 잡을, 아 오케이. 아. 야
진짜 이건 아니야 종이님. 왜 이런 걸 가져왔어요?
죽어 죽어. <laughs> 저 이게 꿀잼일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짜증나.
솔직히 앞에 건 다 꿀잼이었는데 이게 망쳐 이게. <laughs> 한 마리 죽었어.
아, 짜증나. 아이씨.
한 마리 죽었다. 오케이. 네도의 별.
여기가 끝이었어.
네도의 별을 두 개 얻어. 뭐야 뒤로 가는 거네?
여기가 끝이었어 종이님.
와.
진짜 이거 아니잖아 종이님.
Good job.
종이님.
승찬이도 이거 얻었네요?
어떤 걸?
브라운.
이거는 같이 얻는 건가 봐.
그러네요. 그러면 결국에는 마지막이 이게 그레이가 그거네.
그런 거 같아.
오케이. 갑시다.
진짜 이거, 아, 진짜 아니다 이거는 진짜.
리틀 포니?
들어가자. 1대1.
1대1 플레이어 2.
여기로 들어가래. 좀비 스폰 막 이런 거 있는데? 황금사과랑?
보호 4짜리 all로 돼 있는데 뭐지?
그러니까.
이거 어디다 쓰는 걸까요? Spawn creeper.
여기 들어가 보자.
네.
여기 또 뭐 있는데? 말하고 안정하고.
어? 그러네. 일단 말부터 일단 길들여 볼까요 좀?
오케이.
뭔가 우리 둘이서 싸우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기마전 같은데?
잠깐만, 이거 플레이어 1 horse네요? 이게 제 건데요?
아이.
당당히. <laughs>
아, 이것도 안 돼.
이거 일단 이렇게 등에 계속 타야 돼요. 등에.
아.
길들여질 때까지.
등에 어떻게 타?
그냥 맨손으로 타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어? 길들여졌나? 어, 길들여졌다.
어, 길들여졌다.
오케이, 됐어요, 저.
나 갑바 못 입는데?
<laughs>
갑바 못 입어냈고.
아니, 그거 E키 누른 다음에 거기다가 인벤토리 열고 입혀봐요.
그게 없어.
헐?
안장밖에 없어.
헐? 어, 잠깐만, 내 말을 안 데리고 왔다. 아, 잠깐, 말 여기서 키우는 거네요?
아이씨.
어렛
파이트.
파이트.
여기서 파이트.
오케이, 그냥 파이트 해요.
가라. 어, 내 종은 어떻게? 내 종은 어떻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두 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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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완전 피가 안 나는데요, 거의? 그냥?
그러니까 이제 화살은 뭐 안 나는데?
좋았어.
채워줘.
그렇다면 근접전으로.
근접전으로 가는 수밖에 없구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접전으로 가는 수밖에 없구만.
오케이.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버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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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틴다, 버틴다, 버틴다.
먹었습니다, 황금 사과를.
저도 먹었습니다, 황금 사과를. 아씨, 왜 이렇게 잘 싸요?
<laughs> 오, 햇빛 좀 하는데.
근접전.
뛰어.
뭐야? 연속 4대. 오케이. 내가 이득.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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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어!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이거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기면 뭐 안 주나?
<laughs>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아, 여기서 엔딩인가요? 잠깐만. 그러면은
뭐야?
제가 마지막 양털을 그냥 들고
오, 그럽시다.
네, 가서 하는 수밖에. 아! 오케이. 스폰 저 TP.
잠깐만.
네? 뭐 있어요?
이거 버튼이 있는데? 짜랑.
짜란! 제가 이겼습니다. 그래!
아, 진짜 이거 1시간 반 동안 내가 뭐 한 거냐.
<laughs> 오, 예!
자, 엔딩 합시다.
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해본 맵이었고요. 그냥 10개 중에서 제가 6개를 득점하고, 이제 서로 1점씩 득점하고, 한 것까지 포함해서 6점.
네.
승찬님은 5점 해서 제가 이겼습니다.
아,
냐오! 냐오! 냐오!
빡셌어요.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뭐지?
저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구독, 댓글. <laughs>
좋아요, <laughs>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승찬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지금 힘들어.
<laughs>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뿅!
뾰롱.